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아우디 티티 쿠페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칠 년 최초 등록된 이천팔 년형 차량이고요. 현재 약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네, 깨끗한 올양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한 스포츠카인데요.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삼 점 오사 밀리미터로 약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습니다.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실 텐데요. 현재 정면에서 보셨을 때 편마모 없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요. 반대편 쪽도 역시나 편마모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차량 하부 점검 바로 보실 텐데요. 먼저 머플러 상태 보시면 열에 의한 변색만 미세하게 보여지는 정도로 이 차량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가장치 쪽 유격이나 이탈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로 연식 감안했을 때 현재 부식도 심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반대편 오른쪽도 보시면 이쪽도 전반적으로 왼쪽과 동일한데요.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실 텐데요. 양쪽 모두 undercoating 및 기타 장치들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는 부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실 텐데요. 먼저 엔진 쪽 현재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미션 쪽 또한 미세누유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보시면 현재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도 운전, 현재 등속 조인트 아주 깨끗하고요. 주변부 장치들 깔끔하게 제자리를 잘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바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앞바퀴는 삼 점 구오로 사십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깨끗한 상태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아우디 티티 쿠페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아래쪽 하부 아주 깨끗한 A급의 퀄리티 보여주고 있고요. 주행하시기에 깔끔한 상태로 보여집니다. 스포츠카 구입 희망하시는 고객님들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입니다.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이어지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엔진 idling 상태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체적으로 둘러보셨을 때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이어서 엔진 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백 퍼센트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아우디 차량은 네, 이십팔 점 칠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하는데요. 이천팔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냉각수통이 위치해 있는데요. 냉각수 적정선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서 브레이크 오일 상태까지 바로 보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선 잘 지켜지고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아우디 차량 당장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셨고요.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아주 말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이 아우디 차량 내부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에 하이클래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현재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요. 앞좌석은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핸들 쪽 보실 텐데요. 핸들 쪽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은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운행에 필요한 기본적인 옵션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바로 이어서 내부 컨디션 보겠습니다. 예, 먼저 시트 쪽 보시면 연식 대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도어 트림 쪽도 스크래치나 오염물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쭉 해서 대시보드 쪽 보시면 현재 커버가 씌워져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깨끗함 느껴보실 수 있겠고요. 펜더 fascia 쪽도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 쪽 전체적으로 연식 대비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되는데요. 내부 상태 양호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속도감 즐겨보시고 싶은 고객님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실내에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다음은 외부 쪽 보닛 상태 바로 보실 텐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swirl 마크나 스톤치 거의 없는 상태로 아주 깔끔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고급스러운 퍼플 컬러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그릴 부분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요. 옆쪽에 헤드라이트 또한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옆쪽에 넘어가서 휠 컨디션 보실 텐데요. 사이드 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한두 군데만 보이는 정도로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한 상태 느껴보실 수 있겠고, 이제 사이드 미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제 도어 쪽도 돌팀이나 문턱 현상 없이 깔끔한 상태 보여지고요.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도 현재 스크래치나 백화 현상 전혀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편 쪽 보시면 이쪽도 사이드 쪽에 한두 군데의 스크래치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도어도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아우디 티티 쿠페 차량 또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내외관 모두 아주 깨끗한 A급의 퀄리티 보여주고 있습니다. 속도감 즐겨보실 수 있는 스포츠카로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인데요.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